네, 아무튼 좀 이건 약간 좀 꼰대적인 것 같고, 아무튼 예, 같이 좀 그런 자신감을 갖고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잔소리 좀 그만하고요. 예, 공부하시죠. 여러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고요. 151번부터 가볼까요? 네. 루트 소인수 분해하면 1, 2, 3, 4는 2의 제곱, 5, 6은 3 곱하기 2, 7은 7, 8은 2의 세제곱, 9는 3의 제곱, 10은 2 곱하기 5 곱하기 n이 예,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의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예, 좀 합쳐주죠. 2는 하나, 3개, 그 다음에 4개, 7개, 8개. 얘는 알아서 튀어나갑니다. 3은 하나, 둘, 그 다음에 넷, 그 다음에 5는 하나, 둘, 그 다음 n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2의 8제곱은 최고 알아서 튀어나가, 안 튀어나가?
튀어나가요.
알아서 튀어나가죠. 3은요?
튀어나와요.
알아 튀어나가죠. 5는요?
튀어나가요.
그러니까 누구만 튀어나가면 돼요.
N이요.
그렇죠. 오케이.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 최상위로 넘어갈게요. 최상위로 향합시다. 저희 최상위는 한 번도 지금 다룬 적이 없고 오늘 처음으로 다루거든요. 네, 한번 좀 보죠. 네. 다시 한번 좀 중요 내용 복습하면서 가겠습니다. 네, 6페이지 펴보시고요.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 내용이 제곱근과 실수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어요. 네, 실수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고 방금 내용 전부 다 다뤘었는데 복습 또 짧게 한번 해보면 우리가 이제 어떤 수 a의 제곱근이라고 표현했을 때 우창아 이건 무조건 무슨 수라고요? 뭐뭐의 제곱근은 양수에 대한 표현만 있었다고. 맞나? 쏘리. 제곱근 a죠. 아, 나 뭐라 하냐 자꾸. 미안합니다. 네. 미안해요. 네. 아, 미안합니다. a의 제곱근은 결국 x제곱은 a를 만족시키는 수죠. 그죠? 네. 그래서 첫 번째 a가 만약에 양수라면 a가 4예요. 그럼 몇 개 있어요? 우창아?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두 개 있죠. 맞지? 근데 진송아 a가 0이야. 그럼 제곱에서 0 되는 거 뭐 하나밖에 없어? 0 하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이때는 x는 0 하나만 존재하고, 그다음에 3번 소연아 a가 음수면 제곱에서 음수 되는 거 있어? 그죠? x는 없죠. 네, 이런 표현이었고, 그 다음 요거와 이제 함께 가는 표현 자체가 제곱근 a죠. 네, 제가 좀 실수했네요. 제곱근 a는 우창아 뭐예요? 루트 a 요거 하나죠. 네, 우리 부호를 뭐만 쓴다? 제곱가? 양수, 그죠? 양수 하나만 쓴다 라고 이제 기억을 했었고요. 또 이제 요거의 연장선상에서 연장선상에서 네,
연장선상.
0,
연장선상.
네. 연장성, 네. 요거에 이제 이어지는 상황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어지는 상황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결국 그 루트 x제곱이란 표현은 그냥 x다? 아니죠. 우차가 뭐다? 절대값 x다. 다시 말하자면 소연아, x가 0 이상이라면 그냥 x로 나오죠. 근데 x가 음수라면 뭐로 나와요? 마이너스 x로 나온다라는 표현도 꼭 이제 기억을 해두시고, 네. 또 이제 무리수라는 표현 자체가 유리수가 아닌 수가 결국 무리수죠. 우리가 정수와 유리수에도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누었던 것처럼, 네, 무리수라는 표현도 유리수가 아닌 수가 나머지 전체가 무리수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트 2, 네, 또는 루트 7 이런 수들이요. 그래서 저희가 수의 체계 한 번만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요. 수의 체계에 대해서 수의 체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까 최고 헷갈렸지 이거?
네.
네, 한번 우리가 제일 어린 것부터, 제일 어린 친구부터 생각해보면 자연수 스타트죠.
네.
초창기 우리가 초등학교 때 자연수를 배웁니다. 그죠? 여기다가 이제 뭐가 추가돼요?
0이요.
0이 추가되죠. 그 다음에 무슨 정수가 추가돼?
음의
음의 정수가 추가가 되죠. 음의 정수. 그럼 자연수는 영성과 다른 말로 무슨 정수?
양호요.
그죠? 양의 정수로 이제 표현이 되고. 그래서 소연아, 이걸 통틀어서 무슨 수 두 글자? 정수. 그죠? 그럼 우리가 제가 아까 표현한 것처럼 정수와 진성과 정수가 아닌, 그죠? 유리수가 있었고. 그죠? 이걸 통틀어서 우창아 뭐라 표현하고? 그죠? 유리수라 표현하고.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유리수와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로 표현을 하고, 이걸 통틀어서 이제 무슨 실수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실수와 다른 부분으로 한 번 더 쪼개진다고 제가 간접적으로 언급만 드렸었죠. 이 수의 체계에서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머릿속에 그냥 갖고 있어야 돼. 오케이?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연장으로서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문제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죠. 네. 첫 번째입니다. 1번부터 가겠습니다. 스텝 1, 1번입니다. 네, 1번.
마이너스 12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최고가 144인가요?
네.
그죠? 144의 양의 제곱근 이게 x제곱 144죠.
네.
그럼 당연히 x가 뭐랑 뭐 두 개 있겠는데 플러스 20, 12랑 마이너스 12가 있겠는데 진수가 뭐겠어요?
불마시
양수니까 12겠죠. 네. 그 다음에 루트 81도 이거 꼭 실수하더라고. 내가 아까 이야기했지. 루트 81은 우창 몇? 그죠? 9의 음의 제곱근 몇이냐 그냥.
마이너스
그죠? 이런 거 빨리빨리 합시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2번은 솔직히 너무 많이 했다. 네, 2번은 너무 많이 해서 제가 넘어갈게요. 이거는. 하자. 한번 그래 한번 할게. 한번 할게. 그래도 한번 할게. 그래도 진짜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으로 한번 할게요. 진짜로 이거 너무 이건 무조건 나오니까 이거는. 예. A가 양수다. A의 마이너스의 제곱. 네. 근데 수연아 이건 플러스 되지. 근데 A는 양수야 음수야? 그럼 뭐로 나와? 그죠? A로 나오죠. 그 다음 니은 최고야. A 양수 음수.
양수요.
그럼 그대로 나와. 뭐 달고 나와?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나오죠. 그죠? 네, 그대로. 디귿 영성아 이거 어떻게 나오냐? 그죠? 네. 혹시 이거 좀 잘 안 되면 오늘 끝나고 혹시 잘 안 되시 끝나고 좀 질문해 주시고요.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5번으로 향하겠습니다. 5번이 아니라 4번이요. 네. 4번 보시면 루트 이제 동일선상, 발음이 잘 되네. 동일선상의 문제인데요. 네. 요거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요거는 3루트 2 마이너스 5의 제곱의 형태입니다. 네. 문제 보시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을 하라는 거예요. 3은요, 우창아 루트 몇이에요? 그죠? 2루트 2는 루트 8이죠. 양수야 음수야? 양수니까 나올 때 그냥 3-2루트 2로 나온다고요. 괜찮아? 양수니까 그대로. 진수 괜찮나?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 그리고 영성아 3루트 2는 몇이야? 루트 18. 5는 루트 25. 양수 음수. 나올 때 마이너스 붙이고 탄생. 괜춘? 네. 그러니까 연산은 몇이에요? 8 마이너스 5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 네. 8 마이너스 5루트 2. 네, 아주 쉬운 연산에 대한 부분 한 장 넘깁니다. 넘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근호로 표현된 정수가 될 내용이에요. 아까도 간접적으로 다뤘었는데 한 번 더 좀 복습을 해보면요. 네, 8번 보죠. 8번 보시면 루트 384 마이너스 12x가 자연수래요. 영성아, 자연수면 앞에 안에 있는 게 제곱수로 표현돼야겠네. 그럼 요거 좀 쪼개서 생각하면 12로 나눠지나요, 얘가?
네.
나오면 12가 몇 번 들어가요?
32번.
몇 번이요?
32번.
32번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되죠.
네.
네. 근데 12는 또 생각해보시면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 그다음 곱하기 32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돼요. 네, 얘가 자연수여야 돼요. 네. 그럼 여기도 가만 생각을 하면요. 가만 생각을 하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2의 제곱은 우창아 탈출 가능? 아우, 탈출 가능. 너 괜찮. 3은 탈출 가능? 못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32-x가 무조건 누굴 하나 갖고 있어야 돼? 3을 하나 갖고 있어야 돼. 3의 배수여야 돼요. 네. 괜찮나? 네, 3의 배수여야 돼요. 그러면 x가 몇이면 일단 돼요? 예를 들어서 x가 거듭제곱 중에 이거 2면은 30이긴 한데 못 튀어나가잖아. 맞지? 그럼 누구 있어요? 얘가 제일 가까운 거듭수, 거듭제곱수 25 있죠? 얘가 25. 근데 25는 지는 나갈 수 있는데 3을 나가 못 나가? 못 나가죠. 그럼 3의 배수 중 제곱수 누구 있어요? 27. 27. 예, 3 곱하기 3의 제곱이잖아. 3의 세제곱이니까. 하나 처리해주고 자기도 탈출 가능하다고. 괜찮나? 그럼 이걸 통해 또 알 수 있는 거 뭐야? 3 곱하기 2의 제곱 12. 얘 탈출 가능하지. 그 다음에 얘가 또 뭐 해도 돼? 최고가 라스트.
3,1의 제곱.
그래서 3이어도 되죠. 이 세 개에 대해서 가능하다고요, 지금. 알겠나? 이런 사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런 사고. 네, 그러니까 그때 뭐 x는 뭐 7, x는 7, 그 다음 12니까 20, 그죠? 20, 3이니까 29, 이런 수들이 이제 x가 가능한 수가 되겠습니다. 네. 잘 파악하시면서 다음 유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대소관계 표현인데요. 이제 대소관계 표현할 때는 식 자체를 해석하셔도 되고 또 아니면은 조금 상황 자체가 어렵다면 그냥 변수 자체를 그 수 안에 있는 아까 우리 a를 2분의 1로 잡았듯이 네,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12번부터 좀 천천히 접근을 해보면요. A는요, 5루트 2 마이너스 2고요. 그 다음 B는 5고요. 그 다음 C는 4루트 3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대소관계를 표현할 때 다음과 같은 상황을 배웠었는데요. 우리가 A에서 B를 뺐어요. 근데 양수래. 그럼 이 결론이 소연아 뭐야? A가 B보다 크다는 거 아니에요? 맞죠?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으니까 좀 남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0보다 큰 거지. 괜찮나? 그냥 최고 A에서 B를 뺐는데 음수야. 그럼 이 결론이 뭘까? A가 B보다
크다. 아니, 작다.
작다라는 표현이겠죠. 당연히 작은 거에서 큰 걸 뺐으니까 음수가 됐겠죠. 네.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해석을 해보자는 거야. 네, 첫 번째 A와 B 사이의 관계를 해석을 해보게. 그럼 A-B는 영성아 뭐가 되냐? 5루트 2 마이너스 7이 되죠. 5루트 2는 우창아 루트 50이고 7은요? 양수 음수?
양수.
양수죠. 그러니까 A가 B보다 이 결론이 large A가 large B보다 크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고. 양수니까. 괜찮니? 그 다음에 영성 한 번 더 기회. 이제 A가 B보다 크니까 A랑 C 가자고. A-C는요?
A 마이너스 5 루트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루트 3 플러스 2.
그렇죠. 이렇게 되죠. N은 루트 50, 뒤에 거는요 루트 48 양수음수.
아, 양수.
A가 C보다 크다.
크다.
마지막 BC. BC 대결 가야 돼. BC 대결. B에서 C 한번 빼주라. 우창아.
5 마이너스 4루트 3 플러스 2.
그죠? 이렇게 되죠. 앞에 거는 루트 49, 뒤에 거는 루트 32, 양수 음수.
50.
양수. 그럼 최종 결론이 뭐가 돼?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 B가 제일 크고 B가 그 다음 크고 C가 큰 이 순서가 되겠지. 괜찮나? 네. 그래서 대소 판단을 다음과 같이 할 수 있겠고요. 15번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해석을 하고요? 그냥 A를 뭐 잡고 풀어도 된다?
2분의 1.
그죠? 2분의 1 잡고 푸셔도 무리가 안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17번으로 가죠. 17번. 이 가나다 자리부터 좀 끝낼까요? 가나다 자리부터. 가 자리는 뭐가 들어갈까요? 아니, 다부터 하자. 다. 다에는 소연아 누구랑 누가 들어가? 아까 제가 했었는데 다. 자연수랑 뭐랑 뭐 세 개에서 정수였는데.
다시 뭐라고?
음의 정수 0이요.
그죠. 음의 정수를 하나 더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다 보시면 왼쪽 문제 가시면 다 보시면 루트 4는 2인데 2는 다에 속하니 최고가?
아니요.
아니죠. 네. 그 다음에 3분의 2는 다에 속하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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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그래서 2번, 4번은 아니고요. 뭐 답이냐 그래서 2번, 4번이? 네. 그 다음 가 보세요. 가. 영상 가는 누구 자리일까? 무슨 자리일까?
이게 실수니까 무리수?
무리수죠. 그럼 0.3은 가에 속하지 않는다. 맞아요, 틀려요?
무리수에 속하지 않는다. 맞아요. 아니, 잠깐만.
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아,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막.
맞아요.
맞아요?
네, 무리수에 안 속해요.
그럼 3번. 우창아, 루트 6은 무리수다.
네.
맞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루트 2는 무리수다. 4번. 소연아, 맞아, 틀려? 맞죠? 네. 그럼 누가 틀린 거예요?
2번, 5번.
그럼 3번, 1번은요? 0.3은 가에 속하지 않는다. 맞죠? 무리수가 아니잖아요. 네, 좋습니다. 이런 표현들을 이제 잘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어서 18번까지 한번 해볼까요? 18번. 네, 18번 해석해봐야 돼. 고. 18번. 어우, 잘 지워지네. 네. 분필을 바꾼 뒤로 굉장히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분필 바꾼 뒤로 잘 보이시죠?
네.
네. 소연 잘 보이세요? 기분 좋네. 18번 한번 18번 혹시 맞으신 분?
네.
네. 오, 잘 해석했나 보네. 오케이, 질문할게요. 질문할게요. 이거 뭐 아래 보고 풀었나? 아닌데? 오, 한번 18번 잘했네. 헷갈리실 건데 이게. 기억! 모든 무한소수는 무리수다. 맞아요?
아니요.
왜 아니죠?
순환하는 무한소수가 있으니까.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순환소수.
이게 순환소수는 뭔데?
순환소수는 유리수죠.
아, 정확합니다. 네. 3학년 1학기 때 공부를, 네. 그래서 학교 수업을 잘 들었다는 거죠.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해설을 하면은, 영성아, 그 소수에 대한 이야기 하자. 무슨 소수랑 무한소수가 있어? 소수 중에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그죠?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있죠. 네, 요거 살짝만 정리해보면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있습니다. 소연아, 무한소수는 무슨 소수와 무슨 소수가 있지?
그렇죠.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습니다.
무한소.
우리 유리수라는 정의를 살짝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유리수라는 거는 어떤 정의가 있냐면 b분의 a꼴로 표현이 되고 b는 당연히 분모니까 0이 아니어야 되고 이제 b와 a에 해당되는 거는 모두 정수여야 됩니다. 네, 이게 바로 유리수의 정의예요. 네. 근데 이 중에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는 무슨 수입니까? 유리수죠. 네, 유리수죠. 둘 다 표현이 가능하잖아요. 이런 b분의 a꼴로 표현이 가능하잖아. 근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최고가 무슨 수야?
유리수요. 아니, 무리수요.
네, 무리수가 되겠죠. 아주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면 이 문제는 쉬웠을 겁니다. 근데 이 부분 조금 까다로워서요. 니은 보시면 소연아 니은 맞니?
아니요.
디귿은
아니에요.
아니죠. 누구도 있어요. 디귿은 누구는 아닌데요 하면 되잖아. 이거 보고.
정수?
아니요, 디귿은 아니지. 이거 보고 이거.
하나,
그죠? 순환소수는 아닌데요 하면 끝이야 그냥. 예. 그 다음에 리을. 영상 맞니?
네.
마이너스 100은 100의 제곱근이다. 틀렸죠?
아, 아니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음이 아닌 수의 제곱근은 반드시 두 개가 있고, 또 이거 누구 말하면 되죠?
0.
그렇죠. 0 말하면 틀렸죠. 0은 한 개인데요? 라고 딱 자신 있게 말하면 되지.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하나만 더 합시다. 하나만. 네, 하나만 더 해서 뒤로 쭉 넘어가시게요. 25번 볼게요. 네. 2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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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번하고 27번 한번 봐볼까요? 두 문제만 딱. 25번 보시면 루트 2-1분의 1이에요. 당연히 이거 뭐 해야 돼요? 유리화 해야겠죠? 그래서 루트 2 플러스 1 될 거고, 생각을 해보게. 알파는 정수로 베타는 0 이상 1 미만의 수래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n은 소연아 몇 점 xx야? 2.xx지. 그럼 당연히 정수는 몇이고? 영성아? 루트 2 플러스 1의 정수 부분 몇이야? 이 알파 베타에 대해서.
2.
그죠? n은 2야. 근데 2는 많이 구했을 건데 이 베타를 못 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거 너무 쉬운데 제가 뭐 하면 돼요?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빼면 되죠.
그죠? 이거 2니까 2 넘어가면 베타만 남으니까 소연아 베타는 뭐가 돼? 2 넘어가면 루트 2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알파는 2고요. 베타는 루트 2 마이너스 1 해서 이렇게 끝나게 되고, 마지막 27번 보자.
4루트 2의 소수 부분이 마찬가지야. 4루트 2는 이게 루트 48이니까 우창아 몇 점 xx지?
6
6.xx죠. 그럼 소수 부분 당연히 정수 부분 빼니까 여기서 몇을 빼야 돼? 6.xx라며. 6을 빼면 되죠. 얘가 몇이라는 거야, 최고가?
근데 저게 루트 32 아니에요?
이게 A죠. 아, 그런가요? 아, 좋습니다. 루트 30이니까 몇 점 xx야? 우체 x 몇 점 xx야?
썰
5.x 몇 빼야 돼요?
뭘.
5 빼니까 이게 A죠. 이걸로 나타내래요. 뭐를? 루트 18, 3루트 2 마이너스 루트 98 몇이냐? 7루트 2죠. 몇이야? 마이너스 4루트 2 아닙니까? 예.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4루트 2 플러스 5 마이너스 A 5 넘기면 A 마이너스 5가 4루트 2잖아요. 5. 그래서 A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면서 표현해서 이제 끝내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실수와 이 무리수 파트에서 많은 부분을 함께 다루게 됐고요. 예, 정리까지 했는데요. 일단 다음 숙제 먼저 말씀해 드릴게요.